주의! 본 영상은 익명의 제보자가 보내준 내용을 기반으로 제작하였으나 사실 진위 여부는 확인할 수 없습니다.
안녕하세요, 엠아이엠 요원 여러분. 오늘은 마인크래프트와 관련된 무서운 이야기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끔찍한 사건은 트위치 라이브 스트림에서 많은 시청자들이 목격했던 사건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트위치에서는 이 방송과 관련된 모든 흔적을 지웠다는 소문도 있습니다. 어느 날 후안이라는 한 남자가 친구들과 마인크래프트 게임을 플레이하면서 실시간 방송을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한 친구가 맵과 모드를 대거 수정한 마인크래프트 버전을 플레이하고 있었습니다. 그 맵에서는 새로운 몬스터와 새로운 블록, 광물, 도구뿐만 아니라 보상으로 다이아몬드를 얻을 수 있는 기능까지 있었습니다. 처음 보는 신기한 몬스터와 시스템을 보고 시청자들은 열광했고 약 삼천 명의 시청자들이 이 방송을 실시간으로 시청했습니다. 그런데 그때 게임을 수정했던 친구가 이런 제안을 했습니다. 친구들, 우리 이제 네더로 가야 해. 아마도 그 친구는 네더에 더욱 멋진 것들을 많이 만들었던 것 같습니다. 그들은 네더로 가기로 결정하고 만약의 경우를 대비해 다이아몬드 검과 갑옷을 입었습니다. 그들은 흑요석으로 네더로 가는 문을 만들고 부싯돌과 강철을 사용하여 내부에 불을 붙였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보랏빛 문을 통과해 네더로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도착한 곳은 빨간색 블록으로 만들어진 작은 섬이었고 주변에는 끝이 없을 것 같은 용암 바다만이 펼쳐져 있었습니다. 그리고 곧바로 후안의 친구들이 사라졌습니다. 후안은 홀로 섬에 남겨지게 되었고 도대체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알지 못했습니다. 후안은 디스코드를 사용하여 친구들과 채팅을 시도했지만 아무도 대답을 하지 않았습니다. 친구들에게 전화를 해볼까 하는 생각이 든 그 순간 헤드폰을 통해 한 여인의 흐느끼는 울음소리가 들렸습니다. 그때 다시 게임 화면을 보자 피눈물을 흘리는 하얀 드레스를 입은 여자 캐릭터가 그의 앞에 서 있었습니다. 후안은 그녀가 적대적인지 알아보기 위해 그녀에게 다가갔습니다. 그러나 그 순간 game over 화면이 나타났습니다. 후안은 리스폰을 시도했지만 작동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매우 혼란스러운 가운데 트위치 채팅창을 보고 온몸에 소름이 돋았습니다. 뒤에, 뒤에 누가 있어요. 후안은 자신의 웹캠 화면을 보고 아무것도 할 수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방금 게임에서 봤던 그녀가 자신의 뒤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 후 시청자들의 화면에는 피로 얼룩진 장면만이 있었고 후안은 더 이상 방송에서 볼 수 없었다고 합니다. 이 이야기를 전해준 사람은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공포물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조심하세요. 게임이 현실이 될 수도 있습니다.